심성영 선수는 1992년 10월 14일에 태어났다. 신장은 165cm이며 광주광림초, 수피아여중, 수피아여고를 졸업한 뒤 KB스타즈에서 가드 포지션을 맡고 있다. 별명은 키드라고 하는데 심성영 선수가 좋아하는 제이슨 키드 선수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고 한다. 박신자컵 및 트리플잼에서 유니폼에 키드라는 이름을 달고 나오기도 했다. 이 별명 외에도 다른 별명들이 있는데 슈퍼땅콩, 심나바, 심바이다. 이중 슈퍼땅콩은 작고 빨라서 언론에서 붙여준 별명이지만 선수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한다. 차라리 고급진 아몬드라고 불러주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한다. 심성영 선수가 농구라는 스포츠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학교 체육 선생님의 권유 때문이었고 농구에 입문할 때 가장 많은 관심을 가져준 인물도 체육 선생님이라고 한다. 운동을 하면서 재미있었을 때도 있었지만 힘든 시간도 있었고 힘들 때는 어디서든 항상 믿고 지켜보며 기다려주시는 든든한 부모님이 계셔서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는 학창시절 저질렀던 귀여운 실수가 있는데 1학년을 마치고 2학년으로 학년이 올라갔을 때 등교하는 도중 자신의 반을 헷갈려 2학년 새 반이 아닌 익숙했던 1학년 반으로 무심코 들어가 버렸다고 한다. 하필 1학년 학생들이 반에 있었고 들어가는 동시에 그 반에 있던 후배들이 모두 다 심성영 선수를 쳐다보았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가 학창시절 가장 많이 한 장난은 놀래키기라고 하는데 언젠가 한 번은 친구를 놀래키려다가 역으로 본인이 당한 적이 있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도 루틴이 있는데 아침 루틴은 일어나서 알람을 해제하고 아침밥을 먹으러 가는 것이고 잠들기 전 루틴은 강아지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것이라고 한다. 경기를 준비하는 시간에도 루틴이 있는데 게임 전 꼭 커피를 마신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요거트라고 한다. 직접 해먹어본 적은 없지만 어렸을 때부터 요플레, 마시는 요거트, 그릭 요거트처럼 다양한 요거트를 즐겨 먹어온 요거트를 사랑하는 요거트 공주라고 한다. 심성영 선수는 휴식 시간이나 잠들기 직전에 독서를 즐기는 팀 내 독서왕이라고 한다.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책을 읽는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책을 읽을 때만큼은 그 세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현실을 잠시 잊을 수 있어서 라고 한다. 중학생 시절 심성영 선수는 같은 포인트 가드 포지션인 김승현 선수와 김지훈 선수를 좋아했고 두 선수처럼 열심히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었다고 한다. KB스타즈에 입단한 후에는 마찬가지로 가드 포지션이었던 김영옥 선수가 롤모델이 되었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는 스릴러 장르는 겁이 많고 무서운 걸 싫어해서 좋아하지 않고 로맨스, 멜로를 좋아한다고 한다. 로맨스 장르 중에는 이번 생은 처음이라라는 드라마를 가장 재미있게 봤다고 하고 이 드라마를 보고 박병은 배우의 팬이 되었다고 한다.
심성영 선수를 응원하는 팬카페가 존재하는데 팬카페 이름은 청주 KB스타즈 심성영 선수 공식 팬카페 심바즈라고 한다. 팬카페에는 To 성영 선수에게 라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통해 팬들이 심성영 선수에게 편지를 쓸 수 있다고 한다.